안녕하세요, 마을햇님이에요. 오늘은 귀여운 쿼카 인형을 만들어 봤는데요. 요즘 다들 가방에 인형 하나씩 달고 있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나 달고 다니고 싶어서 직접 만들어 봤는데요. 바느질이 아니라 손으로 쪼물쪼물 뭉쳐서 만드는 거라 엄청 쉬워요. 그럼 쿼카 한 마리 입양하러 바로 출발해 볼게요. 오늘의 준비물은 뽀글이모루예요. 마음대로 접었다가 폈다가 하면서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있는데요. 모양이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언제든지 원상복구할 수 있어서 손재주가 없는 사람도 도전하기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모루를 반 접어주시고요. 가운데를 잡고 M자 모양으로 꺾어주세요. 튀어나온 두 군데를 안쪽으로 한 바퀴씩 돌리면 귀가 만들어져요. 이때 가운데 오링을 미리 끼워 놓으면 키링 연결할 때 편해요. 밑에 두 줄을 한 바퀴 꼬아서 고정하고요. 오른쪽 철사를 접고 왼쪽 철사로 한 바퀴 감아서 주둥이 만들고요. 그대로 이어서 양쪽에 작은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양쪽 고리 위로 반대쪽 철사를 감아서 고정할 건데요. 오른쪽 왼쪽 차례대로 감을게요. 그대로 이어서 주둥이에 한번 돌리고 양쪽 철사 꼬아서 고정했고요. 양쪽 고리를 주둥이 옆에 찰싹 붙이면 통통한 볼따구가 만들어져요. 쿼카치고 귀가 좀 큰 것 같죠? 이럴 때는 다시 귀를 잡고 한 바퀴씩 더 돌리면 다시 조그매져요. 이제 남은 두 가닥으로 몸통만 만들면 끝인데요. 양쪽 철사를 하나씩 접고 돌려서 팔을 만들고요. 반바퀴 돌려서 고정하고 같은 방법으로 다리도 만들어주세요. 남은 철사는 몸통에 감아서 뱃살로 만들면 끝이에요. 양팔을 공손히 모으면 쿼카 자세 완성! 이제 인형 눈이랑 코를 끼울 건데 그냥 끼우기는 조금 힘들고요. 송곳으로 찔러서 자리 만들고 그 자리에 바로 끼우는 게 훨씬 편해요. 눈도 똑같이 송곳으로 먼저 자리를 만들어두면 원하는 자리에 딱 안착시킬 수 있어요. 키링까지 끼우면 완성인데요. 쿼카라기엔 뭔가 좀 아쉽다 했더니 쿼카의 미소를 깜빡했지 뭐예요. 실은 4겹으로 겹쳐서 도톰하게 준비했고요. 아예 두꺼운 털실을 이용해도 좋아요. 머리 뒤쪽에서 찔러서 시작할게요. 코를 잠깐 빼놓고 코 자리에 찔러 넣으면 돼요. 세게 당기면 털 사이에 실이 다 묻혀버리니까 약간 느슨하게 해야 돼요.
남은 실은 뒤에서 바짝 잘라서 가려주시고요. 다시 코 장착해 줄 건데요. 이때 순간 접착제 한 방울 묻히면 단단하게 고정돼요. 송곳으로 콕콕 찔러서 정리하면 입 주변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레이스 이용해서 간단하게 옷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홈질한 레이스의 양쪽 끝을 이어서 치마를 만들어주세요. 쿼카한테 입히고 실을 쭉 당겨서 몸에 딱 맞게 맞춰주세요. 같은 자리에 몇 번 더 왔다 갔다 해서 고정하고요. 묶어서 마감하고 짧게 잘라주세요. 길게 나온 레이스까지 정리하면 치마 끝! 다음은 이 비즈 세트로 목걸이도 만들어 볼 거예요. 목둘레만큼 비즈 끼우고 나면 오른쪽 줄 올려서 매듭 묶고 왼쪽 줄 올려서 매듭 묶어요. 쭉쭉 당겨서 튼튼하게 고정할게요. 목걸이 장착하고 귀걸이도 끼웠어요. 삐쭉 튀어나온 곳만 가위로 살짝 정리할게요. 파스텔로 볼터치하고 마무리할게요. 양쪽 볼따구에 슥슥 문지르기만 하면 끝이에요. 그럼 요렇게 쿼카 인형이 완성됐어요. 다른 쿼카들도 다 똑같은 방법으로 만든 건데요. 신기하게 생긴 게 다 다르죠. 친구들이랑 같이 만들고 서로 비교하면서 놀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